欢迎欢迎. 안녕하세요, 어중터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점프, 점프. 여기 보기에 화면에서 보니까 되게 징그러워 보이는데 오늘 이거 가지고 점프점프 게임을 해볼 건데요. 내용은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게임판이 있죠. 게임판은 육각형이에요, 오각형이에요? 육각형이에요. 육각형으로 생긴 여러 개의 공간이 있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말인데 이 말을 집에 있는 거 뭐 바둑알이나 뭐든 이용하셔도 상관없는데 얘는 보시는 대로 물뚜껑입니다.
얘는 뭔가요? 많이 모으셨네요.
저 생수 우리 집에 이게 트레이더스 물을 먹는 위주로
삐삐.
여기다가 여기 필요한 내용을 이렇게 글자를 워드를 치셔서 출력해서 라벨지를 붙이셔도 되고, 애들한테 좀 더 시키고 싶다 그럼 라벨지를 나눠줘서 그날의 단어를 쓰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아이들이 쓴 거를 붙여서 하면은 일석이조의 효과가 되겠죠.
시간은 훅훅 가겠네요.
붙여놓고, 자, 먼저는 이 판을 여기 육각형 한 칸에 이 말이 하나씩 들어가게 배치해주세요. 시작. 자, 지금은 네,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비우는 건 아무 데나 상관없나요?
하나만 딱 비우거나 좀 단어가 많지 않을 때는 두 개 정도 비워도 상관이 없어요. 자, 게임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아까 게임 이름이 점프 점프였잖아요. 그래서 점프만 하시면 됩니다. 점프 방법은 여기 보시면 육각형에 이렇게 선이 있잖아요. 이 선과 선이 연결된 부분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여기 빈 공간 있죠? 이렇게 해서 점프해서 넘어갈 수 있어요. 넘어가면 이 밑에 걸 제가 따먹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주의할 점은 꼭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렇게 선, 면, 이렇게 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쪽 면, 이쪽 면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꼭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요거를 그렇죠.
직선이 되는 면으로.
6개의 방향으로만 점프할 수 있는 거.
네네네네.
그 다음에 머리를 잘 굴리면 여러 개를 따먹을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다 괜찮나요? 네, 여러 개를 조금만 할까요?
네. 네.
제가 알려주면 왠지 내가 질 것 같으니까. 자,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다 듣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잘 듣지?
원래 선무당이 사람 잡는 거야.
자, 아닐 거야, 아닐 거야.
<laughs>
가르쳐 주지 마.
하나밖에 없네요.
지금은 한 칸만 비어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어요. 어쩔 수 없어요.
하고 나서 얘를 시앙피
읽으세요. 샹피.
음,
샹피 무슨 뜻이에요?
지우개.
점프.
음,
자, 여우쥐, 여우쥐.
음. 나는 없는데? 아, 이거밖에 없네? 이렇게.
네. 읽으세요.
이즈, 이즈, 이즈.
이즈. 铅笔，铅笔.
진짜 없는데?
누구 잘지?
저요.
없지 않아요.
하나밖에 못 먹으니까.
아,
뭐 먹으려고.
아, 이렇게 되는 거죠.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요. 똥이 있어요.
아, 똥으로 가면 안 되는 거예요?
똥으로 가면 안 되는 거죠.
아,
방향을 틀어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아, 한 방에 캐치하다니.
음. 아, 어쩔
네.
똥에서 넘어가는구나.
수 없네요. 그래서 2면, 2면.
자, 주스 차례. 자, 두세 개 따먹으려고 지금 머리를 막 굴리고 계시죠?
네, 안 되겠네요.
근데 아직까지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안 보여요.
어.
电视.
조금 몰려있어. 어?
어, 신기하다.
점프, 점프.
어.
두 개입니다.
아하.
슈아야, 샹피.
아하. 아이씨, 아이씨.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이. 아, 그 똥통에 계속
없어요.
똥똥똥똥똥.
빠지네요.
네.
똥똥 너무 들었나요?
안 되네요.
아, 이거 봐.
점프, 점프.
아니, 손 놓으면 끝이, 이거 규칙이 있어요.
어,
이게 이렇게 하고 놓으면 어?
아.
어.
하고 다음은 안 돼.
아니, 원래 알고 있었는데 내가 이걸 읽고
안 돼요. 안
아니,
하려고 한 번만
되죠.
아니, 아니.
봐주세요.
<laughs> 아, 좀 이상하네.
봐주세요. 주방.
아, 아.
여기까지가 원래는 게임인데 이렇게 좀 많이 남을 때 이제 마지막 이렇게 남았을 때는 하나 가서 점프하기 시켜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아.
음,
애들 중에 점프 이게 보기 힘들 때 한 칸 가서 점프 이렇게 해서 하면은 가끔씩 이렇게 돼 있으면 예를 들어 한 칸
음.
음, 음.
가서 점프 점프가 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마지막에 남았을 때는 바꿔도 좋아요.
음. 저학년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저학년은 여기로 마무리하는 거예요.
<laughs> 네.
제목은 점프 점프 게임입니다. 재활용, 활용, 점프 <laughs> 게임. 자, 오늘 참 재밌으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우리 누가 이긴 건가요?
자, 개수 시작. 1, 2, 3, 4, 5, 6,
여섯, 여덟, 11개.
11개.
8, 9, 10. 내가 꼴찌네.
오예.
아, 이것도
오,
<laughs>
마찬가지로 병뚜껑의 색깔을 여러 가지로 하면서 요거는
아,
점수가 뭐 어려운 거는
뭐 3점. 그죠? 어려운 단어를 넣는다거나 또
마통.
아통 이거 5점 주세요.
<laughs> 간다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점수 계산을
음,
네.
다르게 하셔도
아,
네, 네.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또 활용 방법이 더 많이 생각나시는 분은 댓글과 어중터에 오셔서 이 아이디어를 같이 공유하시면 더 풍성한 수업을 하실 수가 있겠죠.
네.
자, 다음에 또 해보기로 하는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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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꼭.
자, 안녕, 再见.
再见。